거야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 볼 공포게임은 No One Here Gets Out Alive. 여기 아무도 살아서 나갈 수 없어라는 공포게임입니다. 이 공포게임의 간단한 스토리도 여기 아무도 살아나갈 수 없어라고 하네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이게 메뉴가 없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사탄 그 뭐지? 그 사탄 얼굴 있죠. 이건 사탄 그 동상. Clock, no face. Dreaming 꿈인가? 아, 그러니까 꿈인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네요. 이거 그 사탄 숭배자들이 이거 사탄 그 이런 거 동상 많이 놓잖아요. 이게 그 대표적인 거죠. 사탄 숭배자들. 여기는 뭐지 이건? 그레이트. 아, 여기서 그러니까 나는 그를 죽이지 않았다는 의미. Just happened. 그러니까 뭔가 oh shit. 아마도 나는 여기 나가야 된다고 하네요. 얘 또 뭐야? Maybe I should go outside. 아마도 밖으로 나가야 된다고 하는데, 뭐야? 뭔가 밝아졌어요. 이번에는 사탄 없겠지? 사라졌다. 뭔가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밖으로 나가봅시다. 아, 뭐야? 뭐 문이 열리지 않았는데 사탄. 어이, 야, 이 반란 놈의 새끼야. 너 꼼짝 말고 있어. 너네 꼼짝 말고 있어. 내가 탱크를 밀고 와서 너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. Oh, shit. 이게 그 촛불? 이거 사탄 그 뭐야? 근데 뭐야? 빨간색. 아, 이 새끼. 비켜. 아, 이 새끼. 이거 뭐야? 점점 커지는데? 아, 얘 또 중2병 걸려서 멋진 척 한다, 또 얘, 어? 눈에 <laughs> 빨간색. 스크린, 아우, 쉣! 근데? 앞으로 가봅시다. 앞으로는 가지는 거지? 가지는 거죠? 앞으로, 아, 얘가, 얘네들이 그 반란 놈의 새끼들이네요. 역적 놈의 새끼들. 얘네들이. 얘네들이 반란 놈의 새끼 같은데, 아, 처단을 해야겠죠. 아, 오, 여기 무덤 아니야, 무덤? 오, 뭐야. 와, 여기 뭔가 이게 그 꿈인가 아닌가라고 하는데 뭔가 이거를 뭔가 신박했고 뭔가 좀 기이하고 뭔가 좀 무서웠습니다. 이거는 뭔가 확실히 제가 편집 이런 밈을 넣어가지고 더 사탄을 조롱하는 의미를 들어가겠습니다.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